이번 시간은 천식의 진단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 텐데요. 기본적으로 천식에 해당하는 증상, 자, 이거를 만족합니다. 대표적으로 호흡곤란, 천명, wheezing이라고 하죠. 그리고 가슴 답답함, 또 기침. 자, 이런 증상들 중에서 적어도 한 가지 이상이 만족을 하고요. 당연한 얘기겠죠. 그리고 이런 증상들이 하루에도 변동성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꾸준하게 계속 똑같은 강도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요. 시간에 따라서 바뀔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호흡곤란이 생겼다가 안 생겼다가 할 수도 있고, 이게 생기더라도 그 강도가 달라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강도도 달라진다. 자, 그리고 대개는 밤이나 또 우리가 일어났을 때 기상 직후에 나빠지는 경우가 많긴 하고요. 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유발이 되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운동, 운동 유발 천식이라고 들어보셨죠? 운동에 의해서도 나타날 수 있고, 자, 알레르겐, 당연합니다. 알레르겐 같은 거에서도 어, 천식이 유발될 수도 있고, 또 찬 공기 때문에 기도가 자극이 돼서 어, 천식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 심지어는 웃다가 천식이 유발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고요. 또 자, 우리가 천식 악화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우리가 상기도 감염, 특히나 바이러스 감염 시에 나타나기도 하고 또 악화되기도 한다. 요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증상을 만족하고 여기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요. 객관적인 검사가 필요해요. 이 객관적인 검사는 뭘 보는 거냐면요. 일단 천식이라고 하는 게 우리 기도가 좁아지는 거죠. 기저에 염증이 깔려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 호기, 우리가 숨을 내뱉을 때 이 기도가 좁아지면서 이 공기 흐름이 기류라고 하잖아요. 이게 제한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똑같은 게 아니라 변동성이 있는 게 천식의 특징이죠. 요거를 확인하는 객관적인 검사를 할 겁니다. 이 변동성이 클수록 그리고 자주 반복될수록 천식과 가깝고요. 제가 이제 쭉 검사들을 말씀을 드릴 텐데 이 검사들 중에서 한 개 이상을 만족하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렸던 증상과 함께요. 먼저 기관지 확장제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천식은 기도 가역성이 있는 질환이죠. 변동성이 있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씨오피디는요, 비가역적인 기도 질환이죠. 그래서 기관지 확장제를 썼을 때 반응도는 천식에서 좀 더 극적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기관지 확장제를 쓰기 전과 후에 폐기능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우리가 에프이브이원을 보는데요. 이게 Forced Expiratory Volume, 그러니까 일 초 동안에 강제 호기 시에 볼륨이 얼만큼 나가는지를 보는 겁니다. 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기관지 확장제를 쓰기 전에는 기저치 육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기류 제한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볼륨상으로는 한 일 점 이공 리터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기관지 확장제를 쓰고 나서는 똑같이 폐기능 검사를 해봤더니 이번에는 어, 호전이 됐어요. 칠십오 퍼센트로. 그리고 부피상으로는 한 일 점 사오 리터 정도로 변했대요. 자, 이게 기관지 확장제 반응이 있는 걸까요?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기준은 기관지 확장제를 쓰고 나서 이 에프이브이원 기저치는 십이 퍼센트 초과, 동시에 만족을 해야 돼요. and입니다. 그리고 볼륨상으로는 이백 밀리리터를 넘어야 돼요. 자, 지금 제가 예를 든 거 수치로 보면은 넘죠. 십오 퍼센트니까 이걸 만족하고 이백오십 밀리리터니까 이백 넘는 거 만족하죠. 따라서 아, 반응이 있다라고 보는 건데요. 그럼 기관지 확장제는 얼만큼 써야 될까요? 우리가 검사라고 하는 거는 표준적인 용량을 정해놔야 되겠죠. 자, 성인 기준으로는 벤토린 두 번에서 네 번 쓰는 정도의 양, 사바 제제겠죠. 살부타몰 이백에서 사백 마이크로 정도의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요거를 흡입하고 나서 충분히 작용할 수 있게 기다려줍니다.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뒤에 폐기능 검사를 시행하는 거죠. 실제 폐기능 검사실 가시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검사를 하기 전에는요, 기관지 확장제에 대한 약효가 남아있으면 안 되겠죠. 우리가 변동을 보는 건데 이 전 단계가 기관지 확장제 효과가 남아있어서 상대적으로 폐기능 검사가 좋게 나오면 변동성에서 작게 나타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전 상태는 기관지 확장제 약효가 남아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검사를 하기 전에 사바 같은 경우는 이제 단기작용이니까 네 시간 정도 그 이상은 중단을 해야 되고요. 라바 같은 경우는 롱액팅이니까 열다섯 시간 이상은 중지를 하고 검사를 시행하는 게 맞겠다라고 하는 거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은 peak expiratory flow rate인데요. 최대 호기 유속 검사입니다.
요거는 간단한 기구로 하는 건데요. 충분히 흡기를 하고 힘껏 내뱉어주면 영에 있던 눈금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요거를 읽어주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간편하기 때문에 가정에서도 여러 번 할 수가 있고, 그래서 모니터링용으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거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우리가 하루에 두 번 정도 시행을 해서 이 주간 정도 하는데요. 자, 두 번 하게 되면 최대값과 최소값이 나오겠죠. 지금 우리가 변동폭을 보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빼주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 최대, 최소의 평균으로 보정해 줍니다. 그리고 퍼센트화 시켜야 되기 때문에 백을 곱해 주는데요. 이게 또 여러 개 나오겠죠. 이게 하루니까요. 하루 값이 여러 개가 나올 텐데 요거를 갖다가 또 일, 이 주치를 평균을 내줍니다. 평균치를 냈을 때 이게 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면 아, PEFR 양성, 뭔가 변동성이 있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런데 이 피이에프알은요, 아무래도 이제 기구마다 값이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도 차이가 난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동일한 기구로 항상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다 라고 하는 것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항염증 치료를 하고 나서 폐기능이 개선이 되는지를 보는 건데요. 아무래도 염증이 있을 때가 기류 제한이 심하겠죠. 그래서 항염증 치료를 하기 전과 후를 비교했을 때 유의하게 폐기능이 개선이 된다면 천식이랑 가깝구나 생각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준은 아까 기관지 확장제 반응이랑 똑같아요. 에프이브이원을 기준으로 기저치가 십이 퍼센트 넘는 증가 and입니다. 그리고 부피로는 이백 밀리리터가 넘는 요거를 만족할 때 아, 항염증 치료 후에 폐기능이 개선됐구나 라고 보는 거죠. 자, 특히나 이런 이제 염증이 있을 때는요, 기관지 확장제에 대한 반응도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염증이 동반된 상태에서 아까 우리가 공부했었던 기관지 확장제 반응을 실시하잖아요. 그러면 천식에 대한 양성 반응이 안 나타날 수가 있는데 염증 치료를 하고 나서 기관지 확장제 반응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기준에 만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나중에 제가 증례풀이반 시간에 한번 다룰 겁니다. 그 다음은 운동 유발 검사인데요. 아까 천식이 운동에 의해서 유발이 될 수가 있다라고 했잖아요. 운동 유발 천식이 의심이 될 때 활용해 볼 수가 있겠죠. 요거는 운동 전후를 비교해서 운동을 하게 되면은 오히려 기류 제한이 유발이 되니까 후가 더 나빠지는 거겠죠.
그래서 운동 전보다 후가 에프이브이원이 떨어지는 건데요. 기저치의 십오 퍼센트 이상 감소, and입니다. 이것도 이백 밀리리터 볼륨상으로 요거보다 많이 감소한다. 이게 이제 기준이 되는 겁니다. 이걸 만족하면 아, 운동 유발 검사에서 양성이다 라고 판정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은 기관지 유발 시험인데요. 여기에 속하는 게 그 유명한 메타콜린 유발 시험입니다. 또 히스타민도 가능한데요. 이 약물들을 통해서 기관지를 좁히는 거죠. 그래서 기류 제한을 시켜서 역시나 폐 기능 검사를 해보는 겁니다. 유발하기 전과 후에 폐 기능을 봐서 이 변동이 클수록 천식과 가까워지는 거겠죠. 자, 이것도 유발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후에 에프이브이원이 감소할 텐데 얼만큼 감소를 해야 되느냐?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씨 이십이라고 하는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프이브이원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는 농도를 말하는 겁니다. 이 농도라고 하는 것도요, 천식이 아닌 정상인에서 이거를 뭐 무한정 계속 용량을 높이게 되면 기관지가 언젠가는 좁아져서 에프이브이원이 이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 시점이 생기겠죠. 그러니까 기준이라고 하는 거를 정해놔야 됩니다. 아무래도 저용량인데도 불구하고 빠르게 에프이브이원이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는 게 천식이랑 관련이 있겠죠. 그래서 메타콜린 기준으로 보통 팔 밀리그램 또는 십육 밀리그램 정도를 제한선으로 둡니다. 이것 이하의 농도에서 에프이브이원이 이십 퍼센트 이상이 감소했다 라고 했을 때 양성으로 보게 됩니다. 이것도 나중에 한번 다뤄볼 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다른 방식으로 뭐 고장성 식염수나 또는 만니톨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에프이브이원 감소가 십오 퍼센트 이상 진행이 됐을 때 양성이라고 봅니다. 자, 이것도 다 기준이 있겠죠. 나중에 공부할 때가 있을 겁니다.